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기. 여기 발로란트 퍼스트 스트라이크에 진정 즐기러 나온 이들이 있습니다.
스코어 영 대 이로 지든 일 대 이로 지든 F fourQ는 얻을 게 많아요, 오히려.
아!
결국은 마무리를 짓습니다. 묶어놨던 플레이. 이런 것 자체가 브이에스의 어떤
준비한 건 좋지만 아, 아직 확실히 체계적으로 연습하시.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하라 이공이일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투 A조 승자전 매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경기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던 매치죠. F Four Q 대 비전 스트라이커즈의 경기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비전 스트라이커즈를 만나게 되는데 이번 시즌도 멤버의 변화도 있고 그때보다는 조금 더 사뭇 진지한 모습으로 지금 대회를 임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번 대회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벌써 많은 팬들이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디 걸프렌드와의 대결에서 십삼 대 십일, 십삼 대 육으로 각각 세트 승리를 거뒀습니다.
줌바가 영입이 되면 아스트라가 가능해졌다. 그리고 그 전에 에프포큐는 연막캐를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에임으로 들이대다가 지난번 경기에 졌었거든요. 계속 발전하고 있는 거라 이번 대회는 또 얼마나 또 쫀득하게 보여줄 수 있을지.
직전 맞대결이 있었죠. 그때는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는데 결국 두 번째 세트 헤이븐에서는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까지 보여줬던 에프포큐거든요.
에프포큐에서는 저걸 항상 얘기를 해요. 우리는 그냥 진 게 아니고 비전의 연장 끝에 십오 대 십삼 겨우 접전 끝에 아쉽게 졌던 우리다. 우리가 비전을 떨어뜨렸다. 한번 힘을 줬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하고 싶다는 의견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에피나 선수가 킬조이고요.
역시나 파이브케이는 레이나, 오늘도 준바는 아스트라, 아스트라를 하기 위해서 또 바인드.
F Four Q 대 비전 스트라이커즈 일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에프포큐랑 많이 만나봤고 알다 보니까 스타일이 전진 나오는 것만 안 당하면 우리 사실상 질 이유가 없다는 거거든요, 이게.
음,
또 정확히 지금 못 민 상황이라 이거.
스파이크 다운.
예. 아, 근데 이건
자,
들어갔네요.
욕심이에요.
네.
알비가 한 명 잡아주긴 했는데.
아,
예.
총알. 아, 중력의 샘
네, 못 도망가요.
예.
페인트탄.
이게 왜 그러냐면 비전에게 뚫리더라도 궁극기를 쓰게 만들어야 되는 라운드였는데 궁을 안 쓰고 밀게 되면은 다음도 힘들어지거든요.
와, 섬광 위치가 진짜.
와. 자, 그래도 버니가
와, 버니!
와, 버니 연막샷.
엘보에서 더블 킬.
킹.
자, 버니가 알비까지 잡아냈습니다.
근데 이거
예, 좋아요 지금.
와, 갓데드가 킹 정리하면서 사 대 삼까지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버니가 사실 버티기만 해도 잘했다고 표현해야 되는 그 잡아먹히는 구도를 본인의 에임으로 그냥 다 막아버린 거라.
그렇죠.
맞죠. 이게 오퍼 버리고 그냥 그쵸. 준바가 들어가야죠.
네. 자, 폭발팩으로 들어갑니다.
소멸로 일단 페이크.
와, 버니가 글로 잡아냈고요.
예.
이거 해체 붙어야죠.
데미 장식.
해체 붙어야죠.
와, 버니!
와, 이거 아니 버니가 일단 기본적으로 컨디션도 되게 좋은데다가 지금 비전이 쉽지가 않아요.
음.
자, 중요한 건 사냥꾼의 분노가 아직 남아있는 제스트거든요.
오, 버니 또 잡아내요.
자, 스택스의 섬광 하나.
어? 제스도 잡혔고.
어, 몰랐어요 이거?
네. 이 대 이.
짐승 모드인가요?
자, 와, 스택스 대박이네요 진짜.
정원과 엘보 하나씩. 자, 체력 별로 없긴, 없긴 하거든요.
와, 시간 때문에 최대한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는 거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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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칠 대 오로 마무리가 됩니다. 전반전.
이거는 force buy를
오, 이거를 포바를
아니, 역시 프로 방송인들은 다릅니다.
해요?
피해망상 다 맞았어요.
네.
근데 포반 거 모르죠?
사운드?
예, 클래식 사운드 냈고, 그렇죠!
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어, 버니!
와, 버니!
일부러!
갓데드까지!
야, 일부러 클래식 사운드를 내고 들어갔습니다!
네.
머리 조심해야죠.
와, 갓데드와
아,
와, force buy로 이겼다?
버니!
이러면 돈 많이 꼬입니다.
대단한 선택이었고, 버니가 있기에 가능한 전술.
음, 아, 근데 이게 전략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한 번 당하니까 대놓고 얼굴 보겠다. 어우, 중요세 위치 좋은데요?
네. 자, 또
와,
와, 이번에 이거는 약속된 플레이예요.
들어와요, 또 들어와요! 네.
뒷각 막을 테니까 묶인 거 잡아라.
예. 버니가 저지나 버키를 두고 램프로 뛰는 거를 끝자락에 중력의 샘으로 묶어두면 한 명은 무조건 먹고 들어간다. 이거는 만들어 온 거죠.
그렇죠. 와, 이거 지금 이번 무결점 가다. 아, 스택스가 파이브 케이 잡긴 했지만, 야, 구 대 육까지 되네요. 궁극기 상황도 썩 좋지 않고요. Vision Strikers 이번 라운드 무조건 잡아내야 되는데 기세가 무섭거든요.
욕탕. 어?
와, 버니!
야, 버니와 줌바의 합 말이 안 되고 글로우 항상 힘들 때마다 쓰는 위치인데 근데
아니 중력의 샘 뭐예요 이거 진짜. 아 이거
아, 오, 글로우.
다운!
이거
아, 놓쳤어요. F Foq가 십 대 육까지 달아납니다. 알비 과감하게 들어와요.
이걸 나갔어요.
오, 준바까지 정리.
와, 무선빈! 흘린 거예요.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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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린 거예요.
네, 아, 파이브 케이 잡혔고요.
와.
제스트 완벽 방어. 어, 총구 보였어요.
이게 스택스가 와!
총구 보였어요. 결국 십육 대 십사 일 세트 비전 스트라이커즈가 가져갑니다.
아,
버니 엠브이피 역시 받았습니다.
네, 아, culture shock였죠. 아스트라 중력의 생각 버니의 boosting 속도 해외에서도 난리 났을 거예요. 이 정도로 아스트라를 벌써 쓴다?
음,
한국은 얼마나 잘하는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두 번째 세트 스플릿에서 진행됩니다.
이번에도 A 뚫리면은 이게 전략에 뭐 문제가 분위기가 진짜. 네.
버니 때문에 이거 A인 거 알아요 이러면
네,
지나갑니다.
네, 수폭으로.
무리하진 않는 게 좋은데,
오, 바로 앞에. 오, 와, 바로 앞에 준바.
와! 야, 이거 소멸 타이밍에 딱 들어가가지고 안 보였어요.
자, 그리고 글로우까지 버니가 잡아냈고요.
버니가 잘 돌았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총기를 두 자루
갇힌 거예요, 비전도. 오!
네.
뺏겼어요.
가능하죠? 가능해요, 이거 진짜?
와, 갓데드!
아!
역시 훈련법!
자, 데미 장식!
마무리됐죠, 이미. 예.
에, 근데 이거는 와,
축포예요, 이거는. 삼 킬째.
와, 이걸 이런 식으로 이겨내나요?
와, 난전.
와, 야, 이거 됐자!
아. 오, 잡아내요.
와, 해체됐어요.
해체가 됐어요.
아, 이거 정말 준바 이해도.
육 대 삼입니다. 열 번째 라운드. 총기가 다시 짧아진 비전 스트라이커즈입니다.
아, 비전은 아스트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겠는데요, 이거.
음.
어?
저 화이트케이도 한 대 맞았습니다. 갓데드 스택스 정리.
아, 네, 이게 지금 갓데드가 에임이 살아나면서 꼬이고 있어요. 지금은 뭐 당연히 화력 차이가 안, 없는 것도 맞는데,
그렇죠. 와,
나...
아, 지난 시즌 포함해서 오늘이 제일 좋은데요?
버니. 음, 네. 와,
아,
아, 이거
알비도 정리.
버니.
놓칠 수 있었던 건데
야, 이러면 칠 대 삼까지 벌어지고요.
자, 지금 그 글로우 선수의 오더는 그냥 B main, A main, mid까지 그냥 세 등분 해가지고 이 대 이 대 일, 일 대 일 만들어 총기 먹는 작전을 쓴 건데 다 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들어오는 거를 막는 용도 써야 될 것 같은데
보세요. 이거 쓰면은 이제 들어올 수 있는데, 그러면 스크린룸이나 top 쪽에 봉쇄를 누르면,
들어가도
네.
제일 중요한 건 여기 top이에요. Top을 먹어야 돼요. Top을 비전이 힘으로 찍어 눌러야지만 봉쇄각이 절반을 줄어들어요.
와, 알비.
여기 뺏기면은 사이트 아예 전부 다 내줘야 됩니다.
자, 일단 벤트로 내려왔고요.
자, 부활. 스크린룸에 장벽 구슬을 올려놓고 나서 top 싸움만 걸 생각이고, 글로우!
와, 글로우 파이브 케이 글로우! 아, 벤트 쪽은 확인했습니다. 알비. 와, 알비 수포!
와.
와,
팔 대 사 후반전 라운드 시작합니다.
아.
더블이에요, 더블이에요, 더블이에요.
네.
이거, 이거 좀 글로우를 심어놓은 걸 모른다면?
어, 봤죠?
근데 메인으로 다 갔어요.
어, 스택스 바로 잡아줬죠? 자, 알비가 갓데드 잡았고요. 야,
아, 동시에
와, 이거.
준바!
<laughs>
이거.
중간에 약간의 실수는 있었지만 총싸움은 매끄러웠다.
네.
이거 또 연계.
어?
그래서 중력 이름 쓰고 저진.
비켜, 비켜.
저지 오른쪽! 저지 버니! 버니!
와우!
아, 버니.
아,
와.
와, 진짜 알비 대박이었는데.
네. B main 쪽 봐주고 있는데 전진을 하지 않고 있는 준바고요.
전산계 영상으로 별을 설치해주고.
엇박자 노리는 거야.
네.
엇박자. 엇박자.
오, 아, 못
어!
어우, 이거 버니가 뒷각에서 애매해서 이게 빨리 풀리는 위치였기 때문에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무리 안 한 것 같아요.
버니 덕분에 살았죠, 이거는.
음, 네.
이거 우주장벽까지 써야지 안전할 것 같은데요?
아, 버니가 스택스 잡아냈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모든 영역을 다 먹었어요.
네.
지금 top도 지금 비전이 못 먹어서 비전 뚫을 수 있나요, 이거?
아,
안 싸워주.
준만의 유혹만.
어, 알비가 버니 잡았고요.
자, 준만의 유혹만 하면 돼요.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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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어, 뚫고 들어왔는데.
어,
줌바를 못 잡으면
아, 안 돼요. 결국 패배를 선물하는 에프포큐입니다.
그냥 패배도 아닌 더블 스코어 차이를 내면서 에프포큐가 드디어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정말 스플릿에서 발로란트 프로 씬 역사상 딱 두 번 졌는데 가장 완벽한 승리를 에프포큐가 만들었어요.
이로써 비전 스트라이커즈는 스플릿에서 전적이 이십팔 승 이 패째가 됩니다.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투 A조 승자전 매치 삼 세트입니다. 헤이븐에서 비전 스트라이커즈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Top에 하나 있더라. 아우, 저 같은 입장에 짜증나죠 저거.
음, 네.
예. 자, 잘 들어가세요, 버니.
자, 내려왔는데 자, 파이브케이와 준바가 제스트 스택스
와.
와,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좋아요. 아스트라 살아있으면 각을 지우고 버니가 들어가지고 난전.
글로우 위치 걸렸어요!
언더헤븐
동시에 가야죠, 동시에.
야!
와.
오 대 사 역전입니다. 였습니다.
버니.
잠깐만. 와, 끌어치기 버니.
와우!
어?
저 사냥꾼의 분노.
중에 스택스가 숏라인들을 체크를 했거든요.
아, 근데 준바도 자신감이 있어요.
와. 와, 스택스. 자, 연결부로 빼고 보고 있어요.
일단 설치를 애매하게 하는 이유가 사이트를 채워야 돼요. 수적인 열세 때문에.
할만해요.
자, 근데 파이브 케이가 또 스택스 잡아냈고
아, 근데 파이브 케이. 아,
이번 라운드 버니 오퍼로 삼 킬 했습니다. 궁금한가요?
근데 갓데드가 이런 건 참아야 돼. 이거 무리하면 안 돼요.
네.
절대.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정찰자 보내줘요.
야, 화살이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총기가 짧은 팀에게 저 각을 주면
물렸어요.
망상, 망상.
안 돼요.
자, 파이브 케이가 차고라인에서 옵니다. 버니의 데뷔 장식! 알비 잡았고요. 스택스까지!
글로우 총 있어요. 글로우 총 있어요.
네.
자, 이러면 할만하죠, 글로우도. 그리고 뒷각은 어느새 킹이 왔어요. 이거.
아, 이거는 비전이죠.
어.
상대가 비전인데 저런 이 과감한 어떤 위치 선정은 위험하다.
와, 킹이 데려갑니다.
아. 스택스, 스택스, 뒤.
아, 돌았어요.
와, 준바 잡혔어요. 스택스!
와우.
이걸 이걸 버텨줬어요.
와, 스택스 삼 킬!
야, 이래서 동점이네요.
끝났죠. 이거는 스택스 할 거 다 했어요.
네.
아,
후반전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히려 갇히는 형국이 될 수도 있어요.
알아요.
자, 중력, 중력!
아!
중력의 셈!
아!
결국 한 명 부족한 상태에서 수비를 해야 되는 비전 스트라이커즈.
근데
킹이 아직 대기 중. 와우, 킹!
와.
근데 파이브 케이가 판 걸지 모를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이거 스택스가 메꿔서 잠시만요.
연결부로 오거든요. 글로우가 잡아냈습니다.
어, 양각, 양각.
글로우, 글로우, 글로우!
와.
아,
메인으로 돌립니다.
근데 이거 예상이 될 만한 시간이거든요.
네.
네, 이게 제스트가
지금까지 안 왔으면 메인이다. 자, 파이브 케이와 버닌이 더블로 봐야 돼요. 반해체하고.
네.
이거 차고로 도는 시간이다. 그쵸? 봤죠? 아,
와, 결국 제스트를
아,
더블로 안전하게
정리합니다.
무리 안 하고
봤네요.
얼비?
이거
오!
와,
마지막 움직임이 너무 안 빠진 게 티가 났어요, 사실.
네.
파이브 케이가 예상이 가능했었고 이거는.
예,
야, 진짜 과감하게 들어옵니다.
와, 스펙터니까 가능한 에임.
F Four Q. 와.
와, 이거 한 자루도 못 들고 나요, 설마?
네.
어?
시원한데요?
무결점?
무결점이에요. 아, 이거 큰데요.
플로리스 무결점?
자, 인도하는 빛.
이런 거.
오, 알비가. 네.
근데 이 둘 대박이에요. 와!
와,
와! 아, 스택스가 갓데드를 정리하면서.
네.
막기 쉬운 사이트.
자, 더블에 더블 보내주면서.
자, 잘 물었어요.
와, 에피다 잡혔어요.
다시 한번 가는 거예요.
와, 이거는 또 질러요?
예.
자, 과감하게 들어와요.
근데 이거는 A로 쭉 갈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인도하는 빛 맞았어요.
골치 아픕니다, 이거.
네.
백사 있는 거 확인했어요.
어, 갓데드가 글로우 잡았어요.
오?
이러면은 얘기가 많이 달라져요.
자, 제스트가 파이브 케이 정리했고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온 스택스.
자, 이거 킹이 나와서
오.
아,
킹이 킹이.
킹제스트, 킹제스트, 버니, 저지!
근데 킹.
와, 저지,
와우.
와.
저지! 구 대 팔 앞서 나간 에프포큐입니다. 자, A쪽으로 전진합니다.
자, 데미장.
야, 인도하는 뒤 타이밍이 와 진짜
오, 네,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스택스가 에피나 정리.
와, 이게
스택스 미쳤는데요?
자, 킹이 또 파이브 킬 잡았습니다.
와, 근데 이걸 교환해서 총을 먹어요?
이러면은 자 이러면 양각 잡히는 구도로 갈 수 있겠는데요?
네.
글로우가 버텨야 돼요.
와, 뒤로. 자, 갓데드 언더헤븐 쪽에서 와, 버니가 글로우 킹 다 잡았어요.
아, 예.
줌바까지. 일 분을 기다렸다가 파이브 킬 잡아냈습니다.
피해망상 위치 좋았죠?
사냥꾼의 분노
야, 저것도!
와,
야,
맞았어요.
중력의 새.
중력의 샘 때문에 묶였죠!
와, 오, 근데 제스트 더블 킬.
아니 이거 버니버니 와우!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이거!
킹 혼자 남았습니다.
이거 이기면!
킹!
자,
킹!
자, 이거 지면 비전 위험해요!
메인 쪽인데요. 메인 쪽, 메인 쪽 갓데드와 킹.
자, 킹이냐, 갓데드냐, 이기면!
가시냐, 가시냐 킹이냐, 가시냐 킹이냐.
야! 갓데드!
매치 포인트!
신이 왕을 잡았어요.
이거 진짜 지금 다 거의 끝났어요. 정말 이거는 비전 스트라이커즈 창단 이래 가장 큰 위기!
백삼 연승을 끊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매번 말했던 인터뷰 때 그리고 방송에서 본인들을 어그로 끈다라고 생각했지만 진짜로 F FourQ가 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거는 제 아무리 비전이어도 당연히 force buy 못하고, 자, 십이 점을 주고 우리가 연장을 간다는 마인드로 경기를 해야 되고, 그나마 본인들의 셰리프 에임에 기대해야 되는데 롱싸움 걸죠.
음,
이거 짧은 싸움 안 해줍니다.
네. 아, 어, 알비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알비 갇혔어요. 이거 나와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어, 나왔어요.
나와야 돼요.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거 알비가 잡고 갈 생각이에요.
자, 봉쇄 파괴.
아, 근데 잡혔어요.
아, 스도 잡혔고요.
이거
중력의 샘
와.
아, <laughs> 자, 근데 상대는 비전이에요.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그리고 스카이 통해서 메인 위치 확인했습니다. 이거는.
네, 준바 있는 거 알고 있고요. 자, 나왔어요, 제스트.
자, 근데 이거 버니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오다가 죽을 수 있어요.
너네 올 거지? 너네 올 거지? 너네 올 거지?
이거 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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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오!
어, 아, 이게 오히려 지금 안 나갔으면 버니가 잡을 수 있는
오, 제스트가 파이브 킬 잡았어요.
그리고 이게
기회였는데 각은 좋아요.
자, 인도하는 빛 들어갔고요. 자, 알비가 에피나 버니 잡았고요.
자, 준바 알비.
어, 알비가 정리.
와, 알비 알비 사킬.
오! 알비 사 킬.
알비 오퍼레이터입니다.
이거 한번 안 달렸던 C 달리나요?
오, C main 근데 대기 중이에요.
과감하게
대기 중이에요.
드론. 와, 천만다행.
근데 이러면 빠르게 A 뛰어야 돼. 이거 진짜 결단 내려야 돼요. 어?
쪽에.
이거 못 봤죠?
어, 이거 다 못 봤어요.
이거 못 봤어요.
네.
자, 이거 A인 줄 알아요, 이러면.
이러면 오퍼 지금 백업 전혀 빠졌는데
자, 제스트
그렇죠. 자, 눈총 들어갔죠?
제스랑 글로우 가능해요 이거?
자, 데미 장식. 오, 네, 제스트가 파이브 케이 잡았고요.
제스타!
어딘니 어딘니 어딘니?
와, 버니.
근데 이거 오퍼 백업하기 힘들 것 같아요.
너네 어떻게 할 거야? 오퍼 어떻게 할래?
몸으로 들어올 거니? 자.
갓데드가
자, 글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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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우.
오, 근데
오!
어?
스택스!
어? 자, 충격 화살. 에피나가 와,
오, 에피노!
와! 와!
스택스!
오! 마무리!
야!
아, 십이 대 십이! 자, 연장전입니다. 삼 세트. 비전의 공격입니다. 자, 줌바도 구석으로 빠져나갑니다.
피해망상
백사 봤죠 이거?
들어왔어요.
봤어요 봤어요.
중력의 샘. 자, 파이브 케이가 알비 잡았습니다. 아, 사 대 이인데요. 아, 시간은 계속
아, 근데 이게
마지막 한 발.
흐르고요.
예, 영역을 다 먹혀서.
포탑이 아 근데
어, 설마!
오, 버니와 에피노!
포탑이 너무 빨리 약해졌어요.
어!
와, 아, 이걸 이겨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거 뭡니까? 아니 어떻게 비전이 이 대 사를 영역을 먹고 줘요!
사 대 이!
전 세계 갈고리를 수집하고 있는 F Four Q!
와!
어?
물음표 계속 나옵니다. 스택스가 짐승택, 짐승택, 짐승택!
스택스가! 야! 우와! 우와!
스킬!
우와!
아!
어, 어, 근데 이거 예상보다 빨라요.
김낙현 에피나를 믿고 남기는 건데 그쵸?
오,
이거는 강수예요.
예상보다 빨라요.
오,
어 근데
예상보다
뒤통수, 뒤통수!
뒤!
빨라요.
아!
파이브 케이!
대형 사고, 대형 사고.
아니
와!
아!
준바가 승리!
어, 근데 미드 이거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네.
느낌 세야죠 이거 갓데드.
자, 드론.
예, 드론.
예.
자, 숏으로 정찰자 보냈어요. A main 전진입니다. 알비.
예, 여기 있는 거 찍히면 아, 못 찍기 일부러.
느낌 세야죠 이거. 알아요 갓데드.
근데 충격화살!
와!
어, 제스트 체력 절반.
야 매서워요 갓데드. 자 이거 어떻게든 지켜야 돼요.
아, 근데 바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알비가 좁혔어요. 미드 교전하면 알비가 뒤로 팔 거예요.
아, 제스트 잡힙니다.
아
알비가 해줘야 돼요. 이거 알비 말고는 없습니다.
버니 버니 대 알비 서로 알아요.
자,
이거 돌릴 거거든요, A로.
총, 총구 먼저 보일 수 있거든요. 버니.
와.
아, 이러면 이러면 또 시간 애매해서 A 못 가죠.
와, 알비가 잡았어요.
와 파이브 케이 중요한 거 잡아냈어요.
와, 파이브 케이 글로우 잡았고요.
자, 정말 또 어?
오, 갓데드!
자 끝내기 직전.
끝나겠는데요?
사 대 이예요. B쪽 설치됐습니다.
비전 패배하기 직전. 갓데드 정리한다면은 갓데드.
백사이 같은 총구 봤어요, 봤어요.
양각, 양각, 양각.
와, 갓데드!
와 갓데드!
야, 잡다!
아! 에프포큐가 비전 스트라이커의 백삼 연승을 끊어내면서 플레이오프로 갑니다. 와.
누가 이제 이들을 광대팀이라고 부르겠습니까?
광대라고 말 못합니다.
예.
이번 시즌에는 연습량을 늘리며 개인 방송까지 포기하며 도전했는데 드디어 결실을 맺었습니다.
네.
어, 오늘 경기 전체 엠브이피는 어떤 선수일지 공개하겠습니다. 버니 선수입니다.
네.
버니 선수와 인터뷰 만나보겠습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하라. 이공이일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인터뷰 진행을 맡은 정유현입니다. 발로란트 코리아의 새 역사가 쓰여졌습니다. 무패 행진을 이어가던 비전 스트라이커스, 모범생으로 거듭난 악동 에프포큐에게 첫 패배를 당하게 됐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 놀라움을 선사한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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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버니 선수 만나보도록 할게요. 버니 선수 안녕하세요.
당근 당근. 또로롱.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새로운 역사를 쓰셨어요. 지금 정말 감회가 남다를 것 같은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솔직히 이제 이길 수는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근자감은 넘쳤는데 진짜 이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기게 돼서 사실 아직 잘 실감이 안 나고요. 재밌었어요. 네.
전반적으로 팀을 캐리해주는 역할을 제대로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 인사에 센스 있게 답변을 아까 해주셨는데요. 정말 짱인 버니 선수인 것 같네요.
당근 당근.
그리고 같은 팀원분들에게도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우리 멋있었다.
<laughs> 언젠가 연승은 깨지기 마련입니다만 많은 이들의 예상보다 좀 일찍 왔네요. 그것도 F4Q가 만들어냈다는 거는 정말로 이들이 얼마나 안 보이는 곳에서 많은 구슬땀을 흘렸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생각이 들고.
음, 네. F FourQ도 비전 스트라이커즈를 꺾는 파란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아직 아이슬란드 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럼요. 지금은 기분 좋겠지만 당장 넘어야 할 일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아직은 긴장을 놓으면 안 됩니다.
빈본 정인호 해설과 함께했고요. 전 최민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jor look, huh? Yeah, this one is for the books. All these chances I took still.